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칠월 삼일입니다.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어, 국유지로 농업인 되기 그 작업으로 저희가 임장을 좀 갔다 왔었죠. 그래서 임장 갔다가 온 물건을 요, 요 물건입니다. 영인면 신화리죠. 요 물건을 임장을 가서 임장 갔던 물, 어, 영상을 어, 여, 어, 그 찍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아, 지난주 토요일이죠. 자, 이게 에, 보시면은 유월 삼십일부터 칠월 일일 이번 주 어, 월요일부터 수요일까지 입찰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십칠만 사천 원. 어, 어제, 어제까지 입찰이 있었고 오늘 낙찰 발표가 났습니다. 자, 이 금액에 에, 십칠만 사천 원에 에, 저희가 아, 오십만 원에 예, 입찰금을 넣어서 어, 이제 예, 입찰을 했고 오늘 낙찰 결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지금 구백이십오 제곱이기 때문에 천 제곱이 안 되죠. 그래서 어, 추가적으로 하나를 더 낙찰을 받았습니다. 자, 요거는 지난번 자, 요, 요, 어, 토지입니다. 같은 아산시에 있는 거고요. 영인면이 아니라 선장면 좀 거리가 있긴 있습니다. 있습니다만 여기 이백팔십칠, 어, 백 평이 조금 안 됩니다. 자, 이 이백팔십칠의 면적이 최, 에, 예상가가 오만 사천 원. 자, 이것도 같이 입찰을 했습니다. 그래서 합쳐서 천 제곱을 만들기 위한 작업을 했고요. 어, 그래서 요거에 대한, 어, 낙찰 결과가 오늘 열 시에 올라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들을 보면서 어, 그 낙찰 결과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려고, 어, 영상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요, 요 사진이죠. 요게 지난주 우리가 임장을, 지난주 토요일날 임장을 갔던 모습이고요. 지금 보시면은 완전히 잡초로 덮여져 있고, 이 잡초도 어, 먼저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우리 사람 키를 넘어설 수 있을 정도. 지금 요게 망초대가 엄청나게 나 있습니다. 망초대가, 어, 대망초가 이렇게 하얗게 무슨 농사를 져놓은 것처럼 나 있죠. 그래서 이거를, 어, 이제 처리하는 것도 문제가 됩니다만, 어, 일단은 지금 요 두 개 물건, 자, 요, 요 물건입니다. 신화리 구백이십오, 십칠만 사천 원에 최저가로 되어 있는 물건과, 아, 선창리 이백팔십칠, 오만 사천 원짜리 물건 같은 날짜입니다. 요거에 대한 낙찰 결과, 입찰 내용과 낙찰 결과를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어, 온비드로 들어가야 되겠죠. 자, 온비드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온비드로 들어가서 어, 지금 신화리 낙찰 결과가 화면에 뜨고 있는데요. 어, 이거 같이 검색을 한번 해보죠. 어, 지금 물건 번호를 넣지 않고 아산, 어, 충남의 그 아산시로 해서 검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임대 물건이죠. 아, 농지 임대 물건입니다. 자, 지금 여기 보면은 예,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 영인면 신화리 오 다시 십칠에 에, 입찰 예상가가 십칠만 사천 원, 그러니까 최저가죠. 최저 입찰가가 십칠만 사천 원, 그 다음에 낙찰가가 오십만 원입니다. 낙찰가율은 이백팔십칠 점 삼육, 꽤 높죠. 자, 상세 보기를 들어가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어, 다섯 명이 입찰을 했고요. 가장 많이 어, 올린, 에, 금액이 오십만 원. 어, 그러니까 지금 저희가 낙찰을 받은 겁니다. 오십만 원에 낙찰을 받았고, 이 등이 사십구만 천 원, 어, 만 원 차이가 안 납니다. 삼 등까지도 사십만 원이죠. 그래서 이 물건에 대해서 좀, 어, 감각이 있는 분들은, 음, 적어도 십칠만 사천 원에 그 이백 퍼센트면은 얼마입니까? 한 삼십, 음, 어, 한 오, 어, 삼, 어, 삼십오만 원 정도, 어, 십, 어, 삼십오만 원 정도 되겠죠. 그러니까, 아, 기본적으로 요 삼십이만 원 정도 적은 거, 적은 사람들 이상은, 어, 기존에 이 동네에서 낙찰되는 그, 어, 낙찰가율을 어느 정도 파악한 사람이라고 봐야 됩니다. 이 동네에서 거의 이백 퍼센트가 좀 안 되게 낙찰이 되는 게 통상적인 내용이었죠. 음, 하지만, 어, 물건의 상태라든가 여러 가지 면에서, 어, 농업인을 만드는데 여러 가지 유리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어, 조금은 과하게 거의 삼백 퍼센트에 가깝게 낙찰금을 적었고, 그게, 에, 그 아슬아슬하게 만 원 차이로 낙찰을 받게 만들어진 상황이 가능한, 가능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이 물건은 아주 근사한 가격으로, 가까운 가격으로 아슬아슬하게 낙찰을 받습니다. 자, 이 낙찰본 금액에 대한 입찰금은 뭐 나름대로 분석한 부분이 있지만, 어, 사실은 운이 조금은 작용했다라고 보여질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물건은 바로 요 이십만 원짜리 요 물건이죠. 선장면 선창리, 어, 비교적 그 크지 않은 뭐 한 백 평 정도가 안 되는 이백팔십칠 상세 보기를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것도 사실은, 어, 그 세 명이 들어가서 이 등이 십오만 구천육백 원, 거의 십육만 원 정도 되죠. 이것도 한 사만 원밖에 차이가 안 납니다. 비교적 이것도 운 좋게 낙찰이 됐고 삼백칠십 퍼센트 거의 네 배에 가깝게 낙찰이 된 금액이 예, 글로서 그래서 이것도 조금은 아슬, 아슬아슬하게 어렵지, 에, 조금은, 어, 낙, 어, 쉽게 생각했지만 비교적 이 등이 많이 쫓아온 그런 케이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요 부분도 각각이 어떤 그 두 분, 두 사람 다 요, 어, 십만 구천 원은 그 이백 퍼센트 정도, 이백 퍼센트를 조금 넘게 입찰을 넣었죠. 나름대로 분석이 이루어졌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십오만 구천은 어, 거의 예, 삼백 퍼센트, 어, 세 배 정도의 금액에 입찰을 했죠. 자, 그거에, 에, 그 맞게 분석, 어, 좀 여유 있게 이십만 원을 제-, 집어넣은 게, 사실은 이 땅은 그 활용도가 꽤 높습니다. 평수가 얼마 되지 않은데 그 도시 공장에 아주 가까운, 자, 여기 요거를 보시면은 좀 느낌이 오실 겁니다. 자, 사진 정도를 이렇게 보시면은 주변에 공장이라든가 도로가 있고 그 코너에 길가에 이렇게 삼각형으로 땅이 있죠. 그래서 접근성이, 그러니까 도시에 있는 분이 접근성이 좋은, 요즘 많은 사람들이 선호하는 근거리 텃밭, 음, 뭐 이쪽에서 뭐 경작을 좀 하면서, 어, 이 소일거리를 찾을 수 있는 아주, 어, 그, 어, 뭐, 여기 이 그림도 보시면, 아, 조금은 그 아주 도시에 근접한, 어, 짜투리, 에, 그, 어, 뭐, 뭐랄까요? 어, 주말 농장으로 딱 적합한 크기의 좋은 땅이죠. 그래서 선호도가 좀 있을 거라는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아슬아슬하게 낙찰이 될 줄은, 어, 참 기대를 못했습니다. 자, 결과적으로 지금, 어, 낙찰 결과에 대한 부분은 아주, 어, 아슬아슬한 낙찰 결과를 만들었고, 어, 두 개 다 이 등하고 아주 근소한 차이로 낙찰을 성공을 했습니다. 어, 자, 여기 일단은, 어, 낙찰된 사항까지가 오늘 현재의 나, 어, 내용이지만, 자, 다시 이 그림으로 다시 돌아가면, 자, 지금 이 풀밭, 아, 아까, 아, 백 평 안 되는 땅이야 뭐 이미 그, 어, 어느 정도 과-, 정리가 돼 있는 상태라 가서, 어, 삽으로 좀 그, 어, 고랑, 어, 그 이랑을 좀 만들어 놓고 좀, 어, 그 그냥 모종을 심어 놓으면 단순하게 간단하게 끝나겠지만, 자, 이거는, 어, 땅을, 이 농지를, 어, 정리를 먼저 해야 되겠죠. 자, 이번 주 토요일 날은, 어, 가서 이것을 정리할 작업을 할 겁니다. 물론, 어, 영상을 찍어서, 어, 여러분들한테 보여줄 목적으로, 어, 가서 작업을 하는 게, 에, 우선이겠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자, 이렇게 조금 막막한 농지를 받았을 때 어떻게 작업이 이루어지는지, 어, 방, 작업은 대략 한 세 가지 정도로 생각을 합니다. 하나는 낫으로 이거를 그 밑동을 쭉 큰, 큰 것들, 크게 자란 것들을 낫으로 쭉 잘라서 눕히는 작업. 요 정도를 일 차적으로 생각할 수 있고요. 생각보다 좀 힘들 것 같으니까 예초기를 하나 구해서 예초기를 가지고, 어, 큰 밑동을 좀, 어, 쭉 잘라내는 작업을 먼저 진행을 하고, 그 위에, 에, 기본적으로, 어, 좀, 어, 어느 정도 좀 치워놓은 상태에서, 어, 약간 그 제초제를 좀, 어, 세게 타서 약간은 좀, 예, 그 제초제 용량을 좀 높게 타서, 어, 뭐 근사미하고 뭐, 어, 그 바스타 뭐 이런 종류를 좀 혼합을 해서 좀 세게 사-, 타서 뿌려놓고 오면 한 일주일 정도 지나면은 어느 정도 이 그 전체적인 그 농지의 모습이 드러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그 일주일 동안, 어, 그 외에 농지대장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진행을 하고, 어, 그리고 일주일 후에, 에, 조금 마지막 정리를 해서, 어, 멀칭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손을 좀 보고, 어, 농지, 농지 대장 또는 경영체 등록을 신청해보는 그런 작업으로 넘어갈 계획입니다. 자, 일 차적으로, 음, 낙찰까지는 오늘 성공을 한 것이고, 어, 그 다음 단계인, 어, 농지를, 어, 정리하는 작업, 이 작업을 또 실제적으로 영상을 통해서, 어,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낙찰 받았다는, 낙찰이 다 성공했다는, 그리고 입찰가를 놓는 거에 대한, 어, 여러분들도 어떻게 어느 정도의 입찰가가, 어, 들어가야 요즘은 성공할 수 있는지에 대한 내용, 실제 경기도권이라면 사실, 어, 다섯 배 이상, 심하면 열 배까지도 써야 되지만, 어, 지금 충청권이라 그나마, 아, 세 배 수준에서 낙찰이 됐다는, 실제 이 금액도 과거에 비하면 엄청나게 올라간 거죠. 어, 가면 갈수록, 어, 국유지 온비드 임대 낙찰 금액이, 낙찰가율이죠. 낙찰가율이, 에, 급격하게 상승하고 있다라는 내용을 전해드리면서, 어, 이런 땅에 대한 그 많은 사람들의 그 희망, 아, 수요, 그 다음에 그거에 대한, 어, 하나의 접근, 온비드 물건에 대한 접근, 이런 것들이 점점 더 많아지고 있다라는 부분들을 지금 결과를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간접적으로 보여드린 것이라고 생각 들기도 합니다. 자, 다음에, 에, 이, 에, 농장, 농지 정리하는 화면으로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